전략이 있다는 건 비전이 있다는 얘기고요. 비전이 있다는 것은 전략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전략은 비전을 달성하게 한 요소입니다. 그럼 전략 하위에는 뭐가 있냐? 목표가 있습니다. 즉 비전과 전략, 목표는 일의 우선순위를 알게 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비전이 명확하다면 일의 요소를 명확하게 구분하고 정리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하우코칭의 이동운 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성과자가 되는 네 가지 요인 중에서 조직 문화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오늘은 그 조직 문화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직 문화라는 것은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 노력해서 만들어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조직 문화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먼저 그 앞서 우리가 좀 고민해 봐야 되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겁니다. 우리는 뭐가 성공일까? 개인의 성공도 있을 것이고 우리가 조직에 대한 성공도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조직의 성공에 대한 부분을 한번 좀 얘기해 보도록 하죠. 저 조직에 대한 성공을 얘기할 때 뭔가 수익을 많이 내는 것, 이것도 하나의 성공의 요소로 볼 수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뭔가 혁신적인 제품을 내는 것, 그리고 구성원들이 정말 행복한 것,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피터님, 우리가 생각할 때 기업의 성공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생각하는 기업의 성공은 어쨌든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제품이 없으면 안 되는 소비자들이 얼마나 있느냐, 그러한 소비자들이 많으면 그 성공한 기업이 아닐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저는 기업의 성공은 결국 기업에 속해 있는 구성원들의 성공이 아닐까라고 생각하였는데요. 그래서 구성원 각자의 역량이 잘 발휘되는 기업, 또 그리고 기업의 가치와 구성원의 가치가 합일돼서 구성원들이 업무에 몰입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결국 성공을 이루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기업의 성공이라는 부분에서 우리가 많은 얘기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죠. 그럼 뭐가 기업의 성공일까? 방금 말씀하셨던 그것뿐만 아니라 뭔가 돈을 많이 번다? 그럼 돈을 적게 벌면은 성공하지 못한 것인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기업은 성공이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제일 첫 번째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고 나서 우리가 기업을 만들게 됩니다. 그 질문이 뭐냐면 우리 기업은 왜 만들어야 되지? 우리 기업이 존재하는 이유가 뭐야? 라는 부분이 사실은 기업의 성공의 조건을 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업자 등록증을 내거나 자, 뭔가를 할 때, 자, 처음에 낼 때 왜 이걸 냈어요? 돈 될 것 같아서? 물론 그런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한편으로 보면 내가 이게 필요한 이유는 어떤 고객들에게 이런 필요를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기업을 처음 만들 때 그런 생각을 가진다는 거죠. 그 처음 생각이 기업의 미션, 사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정한 성공이라는 것은 기업의 존재 이유, 즉 기업의 사명을 지속적으로 달성해내는 것, 그것이 성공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성공은 올해 반짝 뭔가 이뤄냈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정말 추구하려고 하는 그 미션, 즉 사명을 지속적으로 이뤄내는 것. 1년 반짝이 아니고요. 우리 기업이 있을 때 동안 그걸 지속적으로 이뤄내는 것이 성공입니다. 자, 그래서 기업의 성공을 위해서 이 회사는 어떤 회사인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이 회사는요, 이런 성공의 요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명이 이게 있어요. 자, 이웃에 있는 단 한 명에게 한 잔의 커피를 통해 마음의 영감과 풍요를 준다. 이 회사는 어느 회사일까요? 자, 이 회사는 맞추신 분도 있을 겁니다. 스타벅스입니다. 커피를 판매하는 바리스타가 커피를 내면서 한 명의 고객에게 한 잔의 커피를 팔면서 그들에게 영감과 풍요를 준다는 생각을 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다면 이 기업은 성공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뭐 예상했던 이 매출을 어떻게 올릴까? 라는 생각으로서 고객들에게 판매하고 있다면 그것은 판매가 잘 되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기업이 추구하는 성공과는 거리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 회사는 또 어떤 회사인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이 회사는요, 전 세계 모든 운동선수들에게 영감과 혁신을 불어넣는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회사는 나이키입니다. 자, 나이키의 제품을 보면 우리가 나이키 매장을 가잖아요. 영감과 혁신을 느끼면서 나이키의 신발을 짚습니까? 자, 그런 느낌을 내가 가지거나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환경을 주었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이 기업은 성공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내가 신발을 사는데 뭔가 좀 싸거나 아니면 기능 좋네? 나에게 뭔가 영감과 혁신이 아니라 다 비슷비슷하게 생기고 어느 순간에 보니까 차별화가 안 느껴진다고 한다면 그 회사는 성공이라는 모습과 다른 모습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이렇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공의 요인들을 지속적으로 달성하도록 만들어주는 조직의 마음, 그것이 조직 문화입니다. 자, 그래서 조직 문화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게리 하멜이라는 사람이 원숭이를 가지고 실험했던 이야기가 좀 나옵니다. 그 이야기가 뭐냐면 이런 겁니다. 원숭이 무리들이 있어요. 자, 원숭이 무리들에게 이렇게 바나나를 이렇게 탁 달아놨습니다. 사다리에 바나나를 탁 달아놨어요. 자, 원숭이들이 이제 바나나를 보고 이제 달려들 거 아닙니까? 막 달려드니까 이제 찬물을 뿌리는 겁니다. 이 실험자들이 이제 찬물을 쭉 뿌려요. 그러니까 물을 맞으니까 바나나를 집으러 가니까 물을 맞는구나 하면서 원숭이들이 점점 점점 이제는 바나나를 집지 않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게 착 돼 있었어요. 뭔가 보이지 않는 규칙이 만들어진 거죠. 자, 그 상황에서 이제 원숭이를 한 마리를 바꿔봤습니다. 새로운 원숭이를 넣어봤어요. 싹 넣어보니까 이제 이 원숭이는 이제 바나나가 보이잖아요. 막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주변의 원숭이들이 막 잡아당기는 겁니다. 왜 잡아당겨요? 물 맞으니까요. 막 잡아당기니까 이 새로운 원숭이가 저걸 먹으면 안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제는 또 다른 원숭이를 또 바꿔가기 시작했습니다. 바꾸고 바꾸고 해서 그 무리의 원숭이가 이제 전부 다 새로운 원숭이로 다 바뀌었어요. 그런데 어떠한 원숭이도 사다리에 올라가서 바나나를 잡지 않더라는 거죠. 즉 뭐냐면 처벌은 사라졌는데 규칙은 남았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안에서 조직 문화로 남는 겁니다. 조직 문화는 그 기업을 처음 만들었던 오너의 의지가 60% 이상이라고 많이 얘기합니다. 현대그룹을 일구었던 정주영 회장의 그 도전정신, 그것도 오늘날에 남아있는 이유도 마찬가지로 그 오너가 가져 있던 그런 마인드가 오늘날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오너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문제를 해결해낼 것인가. 보통 조직 문화는 언제까지 만들어지냐면요, 기업이 처음 만들어지고요, 어느 정도 일정 궤도까지 올라오는 시점, 즉 안정기에 들어가기 전까지의 시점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왔고 그 문제를 극복해 왔는가, 그것이 쌓여 쌓여 쌓여서 이것이 조직 문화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조직 문화를 이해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조직이 뭘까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조직이 뭘까? 조직은 사람이 모여 있는 것이 조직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하나는 직무가 모여 있는 것이 조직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사람이 모여 있다. 자, 만약에 이것을 조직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버스를 타거나 지하철을 타더라도 사람이 모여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건 조직일까? 우린 조직이라고 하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 직무가 모여 있다. 본인이 무슨 일을 해야 되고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그것을 알고 있다. 이것이 이제 직무가 모여 있는 것을 우리는 조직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것을 어떻게 좀 구분해서 좀 이해할 수 있을까? 우리 석공의 얘기가 있습니다. 두 명의 석공이 있습니다. 자, 석공에게 관리자가 이렇게 질문합니다. 당신 무슨 일 합니까? 라고 했을 때 사람이 모여 있는 것이 조직이다라고 보는 쪽에서 있는 사람들은 아, 내 역할이 돌 깨는 겁니다. 나는요, 돌을 나릅니다. 저는 돌을 쌓습니다. 이것이 이제 본인의 역할이라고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조직은 역할이 자기의 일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우리가 조직이라고 하진 않습니다. 이것은 이제 그때그때 모여있던, 잠깐 모였던 하나의 단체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조직이란 건 뭐냐면, 자, 석공에게 물어봅니다. 당신이 무슨 일 하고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이 석공이 얘기합니다. 저는 돌을 깨어서 성당을 짓고 있습니다. 저는 돌을 날라서 성당을 짓고 있습니다. 저는 돌을 쌓아서 성당을 짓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우리가 하려고 하는 큰 목표, 즉 비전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아는 것. 그것이 이제 직무가 연결되어서 우리가 하는 조직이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조직을 생각하면 우리가 비전과 미션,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조직 구성원들에게 일에 같이 함께 하는지 그걸 보는 것이 조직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조직을 위해서 우리가 비전의 의미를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전이 무엇일까? 비전이라는 뜻을 영어 단어를 찾아보면 시력, 상상력, 통찰력, 뭔가 보고 그린다라는 것이 비전이 됩니다. 많은 경우 비전을 세우세요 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세웁니다. 100억 달성, 뭔가 업계 1위 되기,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비전은 눈으로 보고 그려져야 되는 것이 비전입니다. 많은 경우 비전보다는 오히려 전략이나 목표를 세우는 것으로 비전으로 많이 삼는 것 같습니다. 비전은 그려져야 됩니다. 그 대표적인 비전이 뭐냐면 그때 당시 미국의 케네디 대통령이 목표가 있었죠. 비전이 있었습니다. 그 비전이 뭐였냐면 인류를 달에 착륙시키고 무사히 돌아오게 하겠다. 이 비전이 생겼습니다. 그 비전을 알렸어요. 국민들에게 알렸거든요. 그래서 국민들은 그 머릿속에 아, 우리 미국이란 나라가 사람을 태우고 달이라는 곳에 갔다가 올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가지고 서로 간에 그런 것을 같이 그렸습니다. 머리에 그림을 그리니까 기대감이 생겼고 흥분감이 생겼죠. 그래서 우리는 소련보다 훨씬 더 빨리 갈 수 있겠구나 라는 그 기대감으로 그때 당시 이제 굉장히 많은 예산이 투자가 돼야 됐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원활하게 잘 수행될 수 있었던 것은 리더가 가지고 있는 명확한 비전, 그것이 사람들 머릿속에 그려지면서 그들로 하여금 마음을 움직였던 것, 그것이 이제 비전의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비전이 있다라는 것은 전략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전략이 있다는 건 비전이 있다는 얘기고요. 비전이 있다는 것은 전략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전략은 비전을 달성하기 위한 요소입니다. 그럼 전략 하위에는 뭐가 있냐? 목표가 있습니다. 즉 비전과 전략, 목표는 일의 우선순위를 알게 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비전이 명확하다면 일의 요소를 명확하게 구분하고 정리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조직 문화를 위해서는 이제 그 조직 안에 가장 최소 단위가 사실은 개인이 있지만 그 개인이 모여있는 팀이 저는 최소 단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팀 문화, 팀의 비전, 팀의 미션 이런 것처럼 팀 단위로 뭔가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팀 리더십을 발휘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렇다면 팀 리더십을 발휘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 자, 하나의 사례를 알려드리면 우리 오즈의 마법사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도로시라는 여자아이가 나오거든요. 이 도로시가 팀을 이끄는 리더의 굉장히 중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캔자스의 작은 마을에 도로시와 그 강아지 있잖아요. 토토가 있습니다. 그래서 숙모는 이제 나가 있는 상황이고 이 토네이도가 불러가지고 이 오두막채 이제 이상한 날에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자기가 어떻게 돌아갈 수 있을까 수소문해 보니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면 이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래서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러 가야 되겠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길을 나섭니다. 자, 길을 나서면서 세 친구를 만나게 되죠. 첫 번째 친구는 이제 허수아비입니다. 허수아비는 이 여행에 왜 동참했느냐? 자기는 두뇌가 없거든요. 즉 지혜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는 좀 두뇌를 좀 갖고 싶어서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러 갑니다. 두 번째 양철 나무꾼이 있습니다. 얘는 왜 만나러 갔느냐? 자기 심장이 없는 거예요. 따뜻한 어떤 마음이 없으니까 이 심장을 좀 가지고 싶은 겁니다. 세 번째 친구는 이제 사자입니다. 사자가 겁 많은 사자예요. 그래서 자기는 용기를 갖고 싶다. 그래서 용기를 가지기 위해서 이 친구들과 함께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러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도로시는 이 세 친구를 이끌고 가면서요, 명확한 목표가 있었죠. 오즈의 나라의 마법사를 만나러 간다. 그리고 이 친구들이 중간중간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노력들, 그리고 같이 합심해서 뭔가 극복했던 그런 많은 시나리오들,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오즈 나라에 가서 마법사를 만나게 되죠. 마법사를 만났을 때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죠. 마법사는 마법사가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마법을 가지고 있지 않았구나. 그 순간에 많은 사람들이 실망할 수 있었지만 도로시는 이런 얘기합니다. 허수아비에게 너는 얼마나 지혜가 있었는지 그것을 알려줍니다. 양철 나무꾼에게는 너가 얼마나 따뜻한 사람인지, 따뜻한 동료인지 그걸 알려주고요. 자, 마지막 사자에게는 너는 우리가 너무 그 어려움이 있었을 때 어떻게 옆에서 용기를 가지고 우리를 도와줬는지 그걸 알려줍니다. 즉 도로시는 그 함께한 친구들이 어떤 부분들이 강점이 있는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리더였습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보면 팀 리더십은 도로시의 리더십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세 가지를 나눴던 것, 조직이 뭐냐, 그리고 비전이 뭐냐, 그리고 팀 리더십을 어떻게 갖춰야 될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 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그걸 봤고요. 두 번째, 우리가 흥하는 코칭을 위해서 어떤 의도를 가져야 될 것인가.
세 번째는 저성과자가 만들어지는 네 가지 요인을 봤습니다. 오늘 그 마지막 네 번째 시간에는 조직문화 어떻게 구축해야 될 것인가 라는 부분을 함께 봤습니다. 자, 피터 드러커는 이런 얘기했습니다. 문화가 전략을 아침 식사로 먹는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문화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 우리가 리더십을 발휘하고 그리고 구성원들과 함께하고 그리고 지금 또 AI라는 부분에서 새로운 시대에 이렇게 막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중에서 변하고 있는 걸 어떻게 잘 따라가야 될 것인가, 이것이 리더들이 고민해야 될 영역이긴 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고민해야 될 것은 변하지 않는 것을 어떻게 내가 찾아내고 우리 삶 또는 우리 하고 있는 일의 중심에 둘 것인가, 이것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변하는 것을 잘 따라가는 것, 변하지 않는 것, 즉 조직문화, 이것을 어떻게 잘 만들어내야 될 것인가, 이 부분을 우리가 함께 같이 고민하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